바람처럼 빠르고 또 강하게 휘몰아치듯 내리쳐 칠흑 같은 어둠을 다 불태워버려. 연기처럼 사라지게 만들고 또 나타나게 해. 뭐든 될 수 있고 뭐든 할 수 있는 전설 같은 영웅이 바로 소요산.
안녕하세요. 저는 모바일 게임 신선놀음 이모털 월드 로고송인 소요산을 부른 가수 슈엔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정말 좋은 기회를 통해서 멋진 작곡가분들과 함께 작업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어요. 제가 평소에 부르는 한국 스타일들의 그런 대중가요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었어요. 노래 자체도 조금 중국풍이기도 하고 어 약간 멜로디라든지 가사라든지 이런 분위기들이 되게 한국의 대중가요, 요즘의 대중가요들과는 약간 어 가사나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달라서 어 표현력 하는데도 조금 힘든 부분도 있었는데 많이 이제 공부를 해보려고 했고, 막 그런 단어 선택이라든지 그런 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라든지 그런 걸 조금 연습을 좀 했는데 어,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는데 잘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노래 자체가 신선놀음이라는 신선 세계에 있는 그런 분위기라서 저 나름대로 되게 많이 공부도 해보고 스킬이나 표현력 같은 것도 많이 공부를 해봤는데요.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잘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노래를 부르기 위해서 표현력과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제가 원래 게임할 때 법사직을 많이 골라서 하는 편인데요. 이번에도 그래서 법사직으로 게임을 했고 명상법으로 게임을 하니까 굉장히 즐거웠고 재밌었어요. 어, 게임에 나오는 노래들이랑 화면들도 너무 예뻤습니다. 이번 노래 녹음하면서 정말 열심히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게임 정말 재밌으니까 모두 모두 다운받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